안녕하세요. 불당동에서 행복을 걷는 남자 모레띠입니다. 네, 어제 밤에 사실 야식이님이 왔다 가셨는데요. 다 못 드셨어요. 피자가 양이 많아서 못 드신 게 아니라 짜서 못 드셨어요. 아, 진짜 큰일 났네요. 큰일 났어. 처음이시래요, 못 드신 게. 예, 제가 사실 바베큐 치킨을 드셨는데 제가 좀 오버해서 치킨도 많이 올리기도 했지만, 아, 그 아직 그리고 피자가 대형으로 가다 보니까 저희가 원래 바닥이 전체가 좀 크리스피해져야 되는데, 이게 저도 어제가 처음이고 큰 피자를 처음 이제 도전도 받은 건데, 그래서 피자가 좀 크게만 키우면 될 줄 알았더니 이게 해보니까 또 바닥이 잘 컬러가 안 나더라고요. 근데 이제 막, 아, 좀 조급한 마음에 사실 완벽한 피자를 못 내드렸어요. 막 사람들, 저도 아프리카 티비를 이렇게 보니까 막 왜 피자 안 나와요 라이브로 하셨는데, 그래서 그런 걸 보니까 조급해가지고 좀 더 쿠킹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사실 막 백 퍼센트 만족하는 피자를 못 내드렸습니다. 제가 참 잘못한 부분인데 사실 뭐 도움 문제는 아니었으니까요. 어제는 아, 막 제가 토핑도 많아서 이렇게 짜서 못 드시고, 짠 걸 원래 잘 못 드신대요. 그리고 입맛에 잘 안 맞으셨나봐요, 피자가. 그래가지고 딱 드시다가 반판 드시고 못 드셨는데, 아, 그것 때문에 좀 진짜 여러 가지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그래서 일단 유튜브에는 안 올리시기로 했어요. 예, 유튜브에 안 올리시기로 했고, 이월 중순 이후에 다시 오시겠다고 했거든요. 왜 다시 와주신다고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 갑자기 다시 오신다고 명함도 주시고 이월 중순 있다가 다시 오시겠다고요. 다시 도전하신다고 하시-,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일단은 알겠다고 하고 명함 받았는데, 그래서 오늘도 좀 일찍 나왔어요. 아, 피자를 이제 오늘부터 조각으로 바뀌는데, 어, 조금 더 이제 손을 봐서, 예, 좀 해야 될 것 같고, 아, 전 뉴욕식 조각 피자가 이제 간이 솔직히 좀 센 편이에요. 예, 센 게 맞는데, 아, 피자 조각이 커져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큰 피자를 저희는 이제 이렇게 조각으로 먹는데, 한 피자를 계속 빨리 막 넣다 보면은 더 짜게 느껴질 수도 있죠. 예, 근데 일단은 한 판을 다 드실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 일단은 이건 제가 방법을 찾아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피자 도전하는 것도 삼십 분이면은 먹을 사람이 거의 없을 것 같다고 하시던데요. 한 시간을 줘도 다 못 먹는 사람 많을 것 같아요. 양이 많아서. 예, 한 시간을 줘도. 그래서 아마 조각으로 이렇게 섞어서 뭐 도전 피자를 따로 만드는 게 좋을 것 같다. 원하는 피자를 한 판으로 하면은 뭐 어떤 피자는 가능한데 어떤 피자는 한 판 불가능하고 뭐 이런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어, 네, 그렇게 해야 될 것 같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아, 지금 막 너무 힘들었어요. 저는 놀랬어요. 그걸 뭐 다 못 드실지. 아, 그러니까 뭐 배불러서 못 드시는 거야 이해를 하는데, 그러면 어떻게 보면 더 좋은 일인데, 아, 이게 짜서 음식의 문제로 못 드신다고 하니까 좀 멘붕 왔습니다. 멘붕. 그래서 아, 이거 참 저도 난감하네요. 상상도 못했거든요. 그래서 어제 영상을 찍고 갔어야 되는데 어제 뭐 늦게 가기시기도 했고 또 늦게 마무리하다 보니까 시간도 많이 늦어지고 어제 너무 진이 빠져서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오늘 처음이에요. 이제 오늘부터 조각 큰 걸로 바뀌어서 이제 고객분들한테 나갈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저도 좀 완벽하게 준비를 하려고 좀 일찍 나왔고, 예, 한번 다시 연구를 해가지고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야식이님이 말씀하시는 피자는 그냥 일반 프랜차이즈 피자를 되게 선호하시더라고요. 예, 저희는 그 오히려 토핑이 너무 많아서 더 좀 그러신 것 같기도 하고, 말씀하시는 걸 제가 풀어봤을 때는 어, 많이 좀 애매한 부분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서 잘 모르겠어요. 저희는 지금 뉴욕 조각 전문점을 컨셉으로 하고 있고 주재료를 풍성하게 올려서 좀 크리스피한 도우를 컨셉으로 하는데, 이제 야식이님 같은 경우에는 말랑말랑한 빵을 그건 개인 취향이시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음, 글쎄요. 예, 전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될지 감이 더 안 오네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려워요. 아, 머리가 너무 아프고, 피자를 사실 제가 그런 프랜차이즈 피자 같은 거를 만들면 사실 코스트도 훨씬 더 내려가요. 이렇게 되면 제가 진짜 뭐 혼자 뭐 이상한 사람들이 알 수 없는 어? 피자를 만들고 고객분들도 잘 몰라주면 그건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피자 전체에 대한 흐름을 바꿔야 되나 이런 고민도 들고, 또 야식이님 의견만을 제가 듣고 또 뭐 다 바꿀 수도 사실 어려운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전체적인 고객 평을 이제 피자가 커지니까 이야기를 들어보고, 그리고 좀 대대적인 진짜 한번 수술을 한번 하든지, 예, 좀 큰 결단이 한번 필요할 것 같습니다. 피자의 부분에 있어서 음, 결단을 해야 될 것 같고, 일단 그렇습니다. 오늘 빨리 준비해서, 예, 한번 맛있게 오늘 <laughs> 준비해서 해보고 계속 발전해 가도록 한번 노력해볼게요. 아, 여러분들이 많이 더 신경 써주시고 이렇게 해줘서 이제 와셨는데 또 좋은 또 결과물을 제가 못 보여드리네요. 아, 이건 진짜 수저로 입에다가 넣어줬는데도 제가 토해낸 꼴이라 너무 죄송하고 부끄럽습니다. 예, 많이 부끄럽고 다시 한번 다시 해보겠습니다. 예, 다시 계속 도전을 해서 고민을 해보고, 예, 만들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따 끝나고 매출 한번 오늘은 보여드릴게요. 크게 바뀌고 얼마나 바뀌었나. 크게 바뀔 건 없겠지만. 네, 감사합니다.